예. 자, 내가 분명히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매매하지 말고 배우랄 때 배우고 해야 매매할 때 할 거 아니에요, 그죠? 예? 예. 늦지 않아요. 밑에 거래량이. 거래량이 이렇게 치고 들어와야 되니까 이건 지수 이십이평선을 돌파하는 이런 거래량 캔들이 나오면서 이렇게 치켜 올라가야 된다고. 그럼 밑에 화살표가 이렇게 나온다는 게 이렇게 화살표가 나오면 그때 후루룩 들어가는 거예요. 알겠어요? 그럼 여기 보면은 걸린 거 뭐 만 삼천 주 이런 게 걸린 게 좀 밑으로 내려와야 되겠죠, 그지? 맞잖아요, 그죠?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브리지텍을 했듯이, 그죠? 브리지텍을 했듯이, 예, 이게 또 이제 그림이 만들어지는 거라고. 알겠어요? 예? 거래량이 지금 케이티씨에스가 육백삼십만 주, 브리지텍이 구백만 주, 어, 씨케이에이치도 근데 얘는 이백 원짜리잖아, 그지? 우리가 무슨 지금 아무리 할 게 없어도 어떻게 이백 원짜리 하겠니, 그지? 예, 그래서 얘는 잘 봐봐. 사사사사사사사 알았어. 자, 시작한대. 죽여버린다, 이거지? 확 죽여버릴게. 이렇게 쓰네. <laughs> 자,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눈으로 확인한 다음에 한 일주일간 그 다음에 하라, 그 다음에 하자 그 얘기를 하는 거잖아. 어? 그렇게 몇 번을 얘기하고 그렇게 반복을 해도 그걸 못 참고 막 그냥 그러면 못 쓴다 그 얘기야. 알겠는겨? 알겠는겨 모르겠는겨? 응? 예. 오케이. 그렇게 하는 거예요. 그렇게. 그렇게. 그럼 브리지텍은 이게 이제 쉽게 얘기하면 그 스나이퍼 같은 거잖아, 그지? 음. 내일 어떻게 할 거냐는 뭐 그거는 뭐 얘기 안 해도 다 알겠지 뭐. 내일 어떻게 되겠냐 이게. 이렇게 끝나면 예를 들어 내일 그 그지? 뭐 중심 긋고 뭐 그지? 이것도 삼 퍼센트 긋고 나오진 않았습니다만 스나이퍼가 나오면 좋겠지. 근데 그게 아니니까 지금 그, 그 위치에서 매매는 아니니까 그렇게 보면 된다 그 말을 하는 거예요. 알겠죠? 그게 엘컴텍이에요 지금. 엘컴텍. 그죠? 이제 직전에 이제 이, 이 부분은 지금 이 저항대는 지금 치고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. 그죠? 예? 예. 그러니까 음, 솔직히 얘기하면 이, 이 지점부터 그지? 뭐 이때 훅 쏟아질 때 사겠어? 못 사지? <clears throat> 사서야 되는데 뭐 샀겠어? 돈이 없어가지고 그냥 한 방에 그냥 몰빵을 깠기 때문에 안 되는 거지.
몰빵이 죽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본전되면 팔어. 칠십만 주, 이십만 주, 칠십만 주, 이십만 주, 칠십만 주, 이십만 주, 칠십만 주, 이십만 주 이럴 때는 사는 게 아니라, 아, 이제 팔 준비 이렇게 하는 거라고 그랬지, 그지? 매수 물량이 많아지면 주가는 올라간다고. 어? 그지? 수익 났으면 팔아요, 태양이네. 수익 났으면 팔으세요. 그럼 팔으세요. 이거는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. 이거는 풍국주정하고 얘는 가져가도 돼요. 멀쩡한 애거든요. 얘는 웰컴텍은 수익 났으면 좀 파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뭐 얘기하려고 그랬어? 지금 감수봐. 이거, 이거 봐야 돼, 이거, 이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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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씨, 멋진데. 이 멋지지? 멋잠이죠? 이거, 이거 멋진 거예요. 옆으로 늘어지면 얘도 이평선도 늘어지겠지? 그랬다가 조금 올라오는 동시에, 어, 이십일선 확 돌파하면 그냥 확, 확, 예, 끝. 예. 자, 어쨌든, 그래 보자고요. 어, 아시아 증시 그랬겠지, 그죠? 아, 잠깐만. 어쨌든, 저, 저거는 안 해요. 이제 공칠이오는 안 할게요. 이제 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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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일육이는 저.